안녕하십니까. 스바 삼천기도 삼천일법문 잡아함경 2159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562 구사라경에서 존자 아난이 구사라 장자에게 말했죠. 내가 지금 그대에게 묻겠나니 뜻에 따라서 저에게 답해 주십시오. 장자여, 뜻이 어떠하신지요? 만일 어떤 설법으로 탐욕을 조복하고 성냄을 조복하고 어리석음을 조복하면 세간의 설법을 얻는 것이 아니겠는지요? 장자 답언, 존자 아난 약유설법, 능 조복탐욕, 진해 우치, 시즉 명의 세간 설법이라. 장자가 대답하였어요. 존자 아난이여, 만일 어떤 이가 설법하여 능히 탐욕 또 성냄 어리석음을 조복받는다면 그는 즉 세간에서 설법한다 이름합니다. 부문 장자어의 운하 약세간향 조복탐욕 조복진해 조복우치 심형세간 선향 약세간 이 조복탐욕 진해 우치 심형선도야 위비야. 다시 물었어요. 장자여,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만약 세간에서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조복받는다면 이것이 세간에서 바르게 향하는 것이고, 만약 세간에서 이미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항복받았다면 이것이 바르게 이른 것입니까? 아닙니까? 장자 답은 존자 아난 약 조복 탐욕 이단 무여 진해 우치 이단 무여 심형 선도라. 장자가 답하였어요. 존자 아난이여, 만일 탐욕을 항복받아 널리 남김없이 끊고 성냄과 어리석음을 이미 남김없이 끊었다면 그것을 바르게 도달한 것이라 할 것입니다.
존자 아난 답언 장자 아시문여 여변진실 다바 기의여차 당수지지라. 아난존자가 대답하였어요. 장자여, 내가 시험삼아 그대에게 물은 것에 대해서 그대는 나에게 진실하게 답해 주었습니다. 그 이치가 그러하나니 마땅히 받아 지녀야 할 것입니다. 구사라 장자 문존자 아난 소설 환희수의 장래이거. 구사라 장자는 존자 아난의 말을 듣고 기뻐하면서 예배하고 떠나갔다. 그랬는데, 자, 이어서 제 563 니건경인데요. 여시암은 일시불주 비사이미 후지 죽 중간강당 존자 아난 역제 피주라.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비사리국 미후지가에 있는 중각강당에 계셨는데 존자 아난도 그곳에 머물고 있었다. 이시 무예의 2차 신이건 제자 총명동자 2차 시아 기비제자 구왕존자 아난소 공상 문신 위노이 어일면좌 시 무예 2차 존자 아난이라. 이때에 니건의 제자 무예 리차와 아기비 제자 총명동자 리차가 존자 아난의 처소로 함께 찾아와서 서로 인사하고 위로한 뒤에 한쪽에 앉았다. 그때 무예 리차가 존자 아난에게 말했다. 근데 니건자라고 그랬죠. 니건자 제자. 불교에서 육사외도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한 외도지요. 그래서 2차족이다라고 하는데, 2차족이다라고 하는 건 니건자 제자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 3001기도 3001법문 잡아함 2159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